안녕하세요. 리포터 김유정입니다. 저는 지금 해담마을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 해담마을은 2022년 엄지척 마을로 꼽혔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저와 함께 마을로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저는 해담마을 사무장 전복순이라고 합니다.
네.
해담마을의 장점은 그 맑은 계곡이 있고요. 그 계곡을 이용해서 숙박과 체험을 같이 한 곳에서 체험할 수 있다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정말 더 기대가 되는데요.
네.
함께 가볼까요?
가실까요?
네.
네.
저는 드디어 해담마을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인기 절정 수륙 양용 자동차를 타러 나와 있습니다. 하이라이트인 만큼 너무 기대가 됩니다. Let's go! 와, 완전 스릴 맞죠? 롤러코스터 같기도 하고 배 같기도 하고 산과 계곡을 마구 다니는데 또 타고 싶어요. 이곳 해담마을에서는 물고기 잡기 체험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어린 아이들에게 이 맨손 물고기 잡기가 정말 유행이라고 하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이거 맨손으로 잡을 수 있는 거 맞아요? 저도 이거면 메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도전해보겠습니다. 고고! 아! 메기 잡았어요! 이렇게 바로 잡은 메기는 가져가면 구워준다고도 하니까요. 와, 보세요. 여기가 바로 그 페인트볼 사격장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여기가 페인트볼 사격장입니다.
와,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전!
해담마을은 다양한 레저 체험만큼이나마 최고 등급을 받은 향기로운 표고버섯도 정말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한번 가보실까요? 와, 여기 표고 진짜 많아요. 아직 따기 전인데도 향이 정말 좋고, 아, 빨리 집에 가져가서 먹고 싶다. 정말 짜릿함과 스릴 모두 함께 즐기고 싶다면요. 해담마을이 딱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해담마을 엄지척!
엄지.
안녕!